안녕하세요, 팀갈연구소입니다. 급여 이백구십 맨유 금액별 스쿼드 예시 영상입니다. 백조부터 오천조 그리고 감독 모드까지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백조 스쿼드입니다. 그루 칸토나와 디씨 루니를 쓴 기본적인 느낌의 맨유입니다. 당연히 톱 공미는 서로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겠습니다. 마즈라위 자리에는 여유가 있으시면 애슐리 영이나 다르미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딱히 바꿀 만한 선수는 없어 보입니다. 백조로 맨유를 하신다면은 이 정도가 최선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이백조입니다. 톱과 윙의 시즌을 올려주시고 볼란치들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니맨 칸토나와 저니맨 조지베스트, 그리고 유티 산체스와 그루캐릭, 마지막으로는 엘리 프레드입니다. 당연히 톱 공미 자리는 바꾸셔도 되겠고 아니면은 뭐 포를란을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생각보다 꽤 잘 나오는 이백조 맨유입니다. 급여가 많이 남긴 한데 여유가 있으시면은 풀백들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맨유 풀백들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급여를 채울 거면은 고급여 반데사르를 써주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이백조 팀을 찾으시면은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팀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백조입니다. 삼백조는 톱에 엘디 카바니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엘디 카바니 대신에 반페르시를 쓰셔도 뭐 전혀 상관없겠습니다. 공미의 루니 자리는 구루 칸토나나 씨씨 포를란을 대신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이백조에서 삼백조대에서 생각보다 괜찮은 맨유입니다. 해당 금액대의 팀을 찾으신다면은 맨유를 한번 고려해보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사백조입니다. 톱을 발롱 칸토나로 올리고 윙 한자리와 센터백 선수들 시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루니를 발롱 시즌을 쓰시고 칸토나 시즌을 내려서 쓰셔도 뭐 전혀 상관은 없겠습니다. 또 센터백 자리에 원더보이 더리흐트는 엘리 에릭 바이로 바꾸셔도 괜찮겠습니다. 여기는 뭐 취향껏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백조도 괜찮습니다. 공식 경기하기에 전혀 문제없는 스쿼드니까 사백조 팀을 찾으시면은 맨유를 한번 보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음은 육백조입니다. 공미만 발롱 루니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공미는 자리를 바꾸셔도 상관없겠고 투톱으로 쓰셔도 전혀 문제 없겠습니다. 더리흐트 자리에는 아까 본 에릭 바이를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루크쇼 자리에 카레라스를 쓰면은 깔끔하게 급여가 떨어지긴 하는데 카레라스가 워낙에 비싸서 일단은 금액에 맞추기 위해 루크쇼를 썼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은 카레라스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팔백 조입니다. 톱에는 유티 칸토나입니다. 이 자리는 씨유 루니나 메달 테베즈, 뭐 여유가 있으시다면 넘버 세븐 라르손까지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공미 자리는 발론 칸토나를 쓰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는 뭐 취향껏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볼란치 한 자리에는 엘리 에레라입니다. 맨유가 선수풀이 넓어서 그런지 모든 금액대에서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뭐 팔백 조 스쿼드를 찾으신다면은 요 스쿼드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하겠습니다. 이제 천조입니다. 천조에는 톱에 엘리 라르손을 한 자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넘버 세븐 포를란을 쓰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루니나 더리흐트는 아까 본 선수들로 바꿔주셔도 문제없겠습니다. 천조 맨유도 나쁘지는 않은데 다른 팀들도 천조면은 꽤 잘 나오는 편이라서 천조 팀을 생각 중이시라면은 다른 팀들과 한번 비교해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천오백 조입니다. 공미와 센터백 라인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더보이 루니와 유티 퍼디낸드 그리고 그루 비디치입니다. 아까 본 넘버 세븐 포를란을 톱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디치 자리에는 여유가 있으시면 엘리 스몰링 쓰셔도 문제없겠습니다. 카제미로 자리에는 프레드나 박지성, 캐릭 중 아무거나 쓰셔도 되겠습니다. 볼란치 자리는 취향껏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조입니다. 윙과 볼란치 두 선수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더보이 조지 베스트와 원더보이 마운트, 그리고 씨유 슈바인슈타이거와 히어로 캐릭입니다. 톱자리는 아까 본 넘버 세븐 포를란 쓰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뭐 딱히 바꿀 만한 선수는 없겠습니다. 이천조 맨유 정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선수 구성에는 큰 변화가 없겠고 톱 공미 위주로 올려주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천오백 조입니다. 톱을 넘버 세븐 칸토나로 올려주고 센터백들 시즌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칸토나 자리에는 씨씨두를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꽤 강해 보이는 이천오백 조 맨유입니다. 양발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톱 공미 둘 다 중거리와 헤더가 되고 윙도 훌륭하고 볼란치 둘 다 슛이 좋고 포백도 든든한 편입니다. 이천오백 조 팀을 찾으시면은 충분히 추천드릴 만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천조입니다. 양윙과 루니의 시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넘버 세븐 조지 베스트와 원더보이 산초 그리고 그루 루니입니다. 원더보이 산초 자리에는 그루 산체스를 쓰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또 루니 자리에는 포를란을 쓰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여전히 양발이 거의 없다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선수들 성능은 꽤 좋아 보이는 삼천조 맨유입니다. 삼천조 팀을 찾으시면 이 스쿼드도 충분히 추천드릴 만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천조입니다. 사천조는 호날두를 쓰는 버전과 칸토나를 쓰는 버전으로 나눠봤습니다. 호날두가 워낙에 비싼지라 호날두를 쓰신다면은 전반적으로 선수들 시즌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칸토나를 쓰시면 백조가 남을 정도로 널널하기 때문에 두 스쿼드 비교해보시고 끌리는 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천조 스쿼드입니다. 아까 넘버 세븐 칸토나를 쓰던 스쿼드에 호날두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위로 바꿀 만한 선수는 호날두를 상위 시즌을 쓰시거나 혹은 뭐 즐라탄 써주셔도 되겠고, 공미 자리에도 루니의 시즌을 올려주시거나 원더보이 찰턴이나 토츠 쿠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윙에는 신규 시즌 음베모나 원더보이 찰턴 혹은 신규 시즌 엘랑가 아니면 산체스 상위 시즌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센터백들만 비피에 맞게 시즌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천조 맨유 스쿼드까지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감독 모드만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명실상부 감독 모드 최강팀인 맨유입니다. 아래 스쿼드가 이제 최소한으로 짜은 맨유 감독 모드 스쿼드입니다. 여기서 반페르시나 로이킨, 마티치 정도 구매하셔서 감독 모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마티치는 일조 정도밖에 안 하는데도 감독 모드 맨유 필수 수미 자원이니까 한 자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피 여유가 있으시다면 그루 슈반슈타이거를 한 자리 쓰시고 베컴의 시즌을 올려주시거나 중미 자리에 씨유 로이킨이나 씨유 카제미루 혹은 히어로 펠라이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맨유 감독 모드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